에리, 우리 에리한테 인사해보자. 삼삼아.
이거 봐봐, 이거.
네, 우리 사람식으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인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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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리야.
에리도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했어. 이야. 네. 삼삼이, 삼삼이, 돌아. 옳지. 자, 우측으로 돌아.
옳지, 잘한다, 너.
옳지. 잘했어. 이야, 따라 도는구나. 자, 우리 삼삼이 기도 한번 해볼까? 에리를 위해서, 어? 에리 건강하게 해주세요. 한번 해보자. 어? 어.
삼삼이가 기도를요?
기다려. 기다려. 저쪽 손. 네. 삼삼이, 네, 손. 옳지. 자, 우리 기도, 예.
와.
기도, 예.
기도하는 거 봐.
우리 에리 언제나 건강하게 해주세요.
사람 같아.
아직 기도가 다 안 됐어. 아멘. 아, 잘했어.